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목사의 바람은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안에서 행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의 바람은 그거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세상 가운데서 기쁨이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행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정말 궁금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러시고 저러시고 그것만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이 모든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한치의 의심 없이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도 여러분 앞에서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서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믿는 하나님을 여러분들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번씩 어떤 분들을 만날 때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에게 보여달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내 눈으로 보게 해달라. 그 말을 들을 때 제가 참 부끄러워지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사람은 앞에 있는 목사를 바라보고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구나. 여러분, 제가 하나님 믿는 이 하나님은 여러분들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제 인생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냥 둥글스름하게 있는 하나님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을 바쳤겠습니까? 아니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제 인생을 하나님께 바쳤겠습니까? 확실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인생을 바치고, 확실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께 드립니다라고 고백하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그 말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왜 목사가, 야, 저렇게 젊은 사람이 나이 들어서 할 거 없어서 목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저렇게 젊은 사람이 왜 인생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쳤을까라고 한 번만 생각해 보신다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제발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앞뒤 사람 강에서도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성공한 인생입니까? 성공되어지고 있는 인생입니까? 실패한 인생입니까? 실패하고 있는 인생입니까? 내 인생에 아무런 희망과 내 인생의 꿈과 내 인생에 아무런 비전이 없다는 사람은 과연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는가라고 되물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 한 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때문에 앉아 있는 거잖아요. 저 때문에 앉아 있는 사람 나가십시오. 저를 그만큼 볼 만큼 올만한 저가 그런 위대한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 앉아 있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에 앉아 있어요. 그런데 왜 나는 비전이 없고 미래가 없고 앞이 깜깜하고 죽겠고 힘들고 어렵다는 말을, 그런 고백을 수시로 하냐는 것입니다. 그 말은 어쩌면 두 가지겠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과 내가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딱 벌받기 좋을 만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과 두 가지의 경우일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시면 항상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우리 조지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사랑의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또 하나는 정말 정말 무서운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볼 때 무서운 하나님 쪽으로만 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못할 것 같으니까. 제가 종종 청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 이거 안 하면 벌금 10,000원. 그럼 난리 납니다. 와, 10,000원 비싸요. 5,000원 합시다. 그 말은 뭡니까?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안 하겠다는 거. 그러니까 벌 받을 생각부터 하고 있으니까 벌금 10,000원이라니까 벌벌 떤다는 거. 내가 하려고 딱 마음 먹으면 벌금 뭐 1억 걸든 뭔 상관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때린다, 죽인다, 저주한다 이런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런 복을 줄 거다. 그런데 만약에 너희가 이렇게 하지 못한다면 내가 너에게 이런 것을 줄 수가 없다. 내가 너에게 이런 저주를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다 받아 누려야겠구나. 이게 신앙의 기본입니다. 신앙의 기본은 이 땅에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이 신앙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을 볼 때마다 엄마야 큰일 났구나. 아 무서워라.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는가 라는 그 생각부터 혹시 먼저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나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잘하고 있으시면 계속해서 잘하십시오.
예배에 성공하면 뭐한다? 인생이 성공한다. 지금 여러분들 말씀 들으면서 아, 나 예배 잘 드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계속 잘 드리십시오. 그러면 인생이 성공합니다. 반대로 아, 내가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했구나 라고 내 마음에 찔림이 있다면 그거 가지고 예배 잘 못 드리고 있으니까 너 이놈의 새끼 일로 와라, 이게 아니라 말씀 전하면 바꾸라는 겁니다. 그러면 인생이 어찌 된다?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예배 잘 드렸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예배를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대로 예배를 잘 드렸는데 내가 받고자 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를 잘 드렸는데도 인생이 성공하지 못한다. 그럼 하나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나타내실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 보시면 택하신 곳으로 가라는 겁니다. 택하신 곳으로 뭐 해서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고 얘기합니다. 뭐 가지고 오시렵니까? 사람들은, 성도들은 이렇게만 생각합니다. 헌금 가지고 가야겠구나. 아, 또 헌금 가져오라고 하는 설교구나. 제발 그런 1차원적인 생각은 좀 버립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금 가져오지 말고 마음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마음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지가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지입니까? 하나님이 돈 10,000원 없어서, 돈 100만 원 없어서, 돈 1000만 원 없어서 우리한테 구걸하는 거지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져오라고 명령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오실 때 마음 가져오셨습니까? 그 마음을 가지고 와야지만 예배가 됩니다. 마음을 안 가지고 교회 오면 예배가 안 됩니다. 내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데 어떻게 예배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콩을 수확하려면 어느 밭에 가야 됩니까? 콩밭에 가야 콩을 수확합니다. 여러분, 콩이 어떻게 나시는지 아십니까? 제가 다 내년에 올해 콩밭 한번 데려가 드릴게요. 우리 그 농장이 있습니다. 콩 엄청 많아요. 쫙 무를 뽑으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무밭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은 무밭에 가가지고 왜 콩이 없냐고 욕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밭에 가면 뭐가 있어요? 무가 있어야 그게 무밭이지. 무밭에 가서 콩 찾는 사람은 이 꼬랑꼬랑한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 마음이 교회에 있어야, 하나님의 택하신 곳에 있어야 하나님께 뭘 달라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 받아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음은 저쪽에 놔두고 육체만 떡 와가지고 드리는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점 예배 드릴 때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라.
하나님은 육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육으로 예배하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오늘 오실 때 가져오셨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예배의 조건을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 이 두 가지의 기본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예배를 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택하신 곳으로 왔지요? 왔습니다. 순종했습니다. 두 번째, 가지고 왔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하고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이 있는 곳은 아깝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아깝지 않습니다. 정말로 아깝지 않습니다. 연애하신 분들, 연애할 때 아까웠습니까? 연애할 때 아까웠으면 결혼 못했겠죠. 그거겠죠. 연애할 때 아까웠으면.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은 연애하실 때 부산까지 갈 때 맨날 부산 가는 짐 실으려고 노력을 열심히 하셨답니다. 어떤 분이 계세요. 여자친구가 부산에 있고 자기는 광주에 있는데 운전하시는 분인데 부산 짐만 떨어지기를 바라고 부산 짐은 나에게 몰아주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 아까웠거든요. 시간도 안 아깝고 힘도 안 아깝고. 근데 지금은 아까워 죽겠죠. 아까워 죽겠습니다. 뭐 하면 내가 마누라가 조금만 도와달라면 아까워서 못 도와줘. 뭐가 아까워서? 시간도 아깝고 힘도 아깝고 체력도 아깝고 내가 니를 왜 도와주나 싶기도 하고. 연애할 때 또 어땠습니까? 결혼에 성공하신 여러분, 돈이 아깝던가요? 안 아깝습니다. 절대 안 아깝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아깝습니다. 왜? 자식이 생기니까. 이제는 내 마음이 내 자식에게 가게 되니까 내 자식에게 또 나 주는 것은 아깝습니까? 안 아깝습니까? 자식에게 주면서 아깝다는 사람은 진짜 극히 드물 거예요. 혹시 자식에게 돈 주면서 장부에 적으시는 분? 니 한 살 때 이유식 10캔 먹었구만. 니가 딱 적어놓고 11살부터 19살까지 노태원 딱 1살부터 19살까지 니가 하루에 식비가 지금 밥 두 개인가 세 그릇 먹었으니까 딱 적어놓고 따라하면서 니가 30살까지 대출금 갚아라. 이런 분 아무도 안 계신다는 거예요. 마음이 있는 곳에는 안 아깝습니다. 자, 하나님은 무엇을 요구하신다? 마음을 원하신다. 여러분, 교회 올 때에 여러분 마음 가지고 오십시오. 마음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맞아요. 하나님께 예물도 아깝지 않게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도 아깝지 않게 드릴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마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 앞에 예물 때문에 시험당합니다.
마음이 없는 자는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 너무나 아깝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생각이 가게에 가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생각이 자녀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의 지금 생각이 집에 가 있습니까? 그것은 예배의 실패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 여러분들은 항상 예배하러 오시기 전에 마음을 준비하셔서 좀 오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조금 30분만 빨리 일어나도 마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어떻게 오십니까? 바빠가지고 힘들고 화장을 하는 둥 마는 둥 빨리 오나 늦게 오나 싸우고 막 이래가지고 와갖고 교회 오면 지쳐서 잡니다. 교회 오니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교회 오면 지쳐요. 이거는 마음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있으면 눈도 빨리 떠집니다. 마음이 있는데 눈이 빨리 안 떠지겠습니까? 내일 모레 청년들은 이제 태국 갑니다. 안 깨워도 잘 일어날 겁니다. 마음이 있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면 예배 시간 늦을 일도 없고 내 마음이 그 가운데 딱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는 교회 중심의 예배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택하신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택하신 곳은 바로 이 참빛 희망 교회임을 기억하시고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를 등한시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중심의 예배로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를 여러분 머릿속에 딱 가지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니, 이 두 가지를 딱 가지고 계셔야지 말씀이 들릴 것입니다. 뭐 해라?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 이 두 가지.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억지로 하지 말지니 즐겨내는 자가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억지로 내지 마라. 이게 무조건 다 돈입니까? 아닙니다. 제발 돈 헌금만을 사용하지 마시고 억지로 내지 마라. 뭘? 시간도 억지로 내지 말고 헌금도 맞아요. 억지로 내지 말고 뭐 해라? 즐겨내어라. 왜? 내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럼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복을 주신다. 이거를 좀 믿으시고 믿는 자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책망이 없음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압니까? 우리는 조금 시야를 조금 바꾸어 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는가 잘못하고 있는가 사실 여러분 스스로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잘 보세요. 조화준, 자, 돌아갑니다. 저는 돌아가라 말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조하준 이름만 불렀는데 자기는 아빠에게 돌아갑니다. 뭘까요? 지금 여기 나와서 빌빌빌 하고 있다는 것이 자기 스스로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한 게 없으면 조하준 부르면 왜요? 이러겠죠. 근데 저는 이름만 불렀을 뿐인데 아빠에게 달려간다는 겁니다. 잘못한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도 이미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잘못하고 있구나, 이거 어느 정도 분간하실 수 있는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가장 무서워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잘못하고 있는데도 책망이 없다. 아니, 다시 말하면 내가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데도, 예배에 성공하지 못했는데도 내 인생이 성공하고 있는 것 같다. 이거 큰일입니다. 이게 큰일입니다. 자, 다이어트를 안 하는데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있는데 살이 빠진다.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큰일 나는 겁니다. 내가 먹을 거 다 먹고 누울 거 다 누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는데 살이 쪽쪽 빠진다. 그럼 그 사람은 병들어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안 했는데 잘 된다. 안 했는데 살 빠진다. 어이구 좋아라, 이게 아니라 뭔가 이상이 있기 때문에 얼른 점검하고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잘하지 않는데, 예배를 내 마음대로 드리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고 있지 않는데 좀 잘 되는 것 같아 뭐든지. 그러면 여러분 그게 큰일입니다. 그게 오히려 큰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책망의 말씀이나 여러분들의 행위와 여러분들의 모습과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거든 그것을 가장 큰 복으로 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대 맞는 게 복입니다. 한 대 맞는 게 복입니다. 근데 그거 안 맞으려고 피하고 요리 피하고 잘못된 거 아는데 이러고 있는 그것은 정말 어리석은 자고, 혹 그렇게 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책망하지 않으신다면 어쩌면 하나님은 여러분과 상관이 없으신 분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혹 여러분 지금 약간 어려운 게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좀 안 좋은 상황이 있습니까? 성공의 삶이 아닌 것 같습니까? 얼른 나를 점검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붙들어서 무엇을 점검해 봐야 합니까? 예배에 성공하고 있는가? 이것부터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예배에 성공하고 있는가? 예배에 성공하고 있지 못하다면 여러분 잘 돼서는 안 됩니다. 그게 큰 복입니다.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데 잘 풀리고 있다면 그것은 저주입니다. 예배에 성공하고 있지 못하다면 지금 내 앞길에 뭔가 걸림돌이 하나 있는 것이 복입니다. 왜? 내가 예배에 성공할 수 있도록 그 걸림돌이 나를 정신 차리게 만들어주니까.
그래서 내 앞에 걸림돌이 하나 있다면, 내 인생에 뭔가 아픔이 있다면 여러분 예배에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에 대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우리 소위 잘 드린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 답은 여러분 알고 계십니다. 뭐해라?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것이 예배를 잘 드리는 방법 중에 가장 귀하고 복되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예배를 잘 드린다는 것은 오늘 증거되는 이 말씀을 기억을 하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신명기를 말씀드렸지만 모세가 마지막 날에 백성들에게 주는 교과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그 음성의 엑기스만을 모아놓은 그 뭐랄까 참고도서 같은 거. 그러니까 그 완전 그 시험치기 한 달 전에 보는 그런 완전 요약되어 있는 그런 책이 바로 신명기인데, 이 신명기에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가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하거나 빼지도 말고 딱 이대로만 지켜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택한 곳으로 가지고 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배를 잘 드리는 방법은 우상을 다 불태우는 것입니다. 우상을 다 불태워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오실 때 우상 다 불태우고 오셨는가도 내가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상 가지고 왔다면 예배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의 근심을 가지고 왔다면 그 예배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의 사업처를 가지고 왔다면 그 예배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와 함께 이어지는 말씀이죠. 가져와라. 마음을 가져와라. 마음을 가져오는데 내 우상을 가져올 리는 절대로 절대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기하고도 재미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게 잘 되면 다 잘 됩니다. 우리 십계명도 보십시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이것만 잘 되면 10가지 계명이 다 잘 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게 안 되면 그 뒤에 것 세 번째 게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지 않는데 우상을 안 가져올까요? 말이 안 맞다는 거예요. 첫 번째, 택하신 곳으로 마음을 가져간다면 그곳에 우상을 가져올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잘 드린단 말은 여러분 예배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까? 예배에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하면서 예배에 빠진다. 뭔가 맞지 않잖아요. 여러분 상황은 다 있습니다. 예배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그야말로 핑계밖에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핑계가 생긴다는 거예요. 마음이 이곳에 있는데 어느 곳에 핑계가 있겠습니까? 오늘 저희 유치부 교사들 보십시오. 제가 여기서 예언하겠습니다. 한 명도 집에 안 갈 것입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유치부 교사들 한 명도 집에 안 갑니다. 왜? 마음이 부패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지지 않습니다. 왜? 내 마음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부패의 마음이 없는 사람은 빠집니다. 왜? 부패보다 이것이 더 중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더 중하게 여기는가 따라서 예배가 되느냐 내 삶이 되느냐라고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한다. 그러면 예배는 어떻게 성공하는 것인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예배를 성공하는 것이고, 예배를 어떻게 하면 잘 드리는 것인가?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야 된다. 택하신 곳으로 가져갈 때 뭐 해라? 우상을 가져가지 마라. 그리고 또 뭐 해라? 또 뭐 해라? 예배에 빠지지 말라. 기본 중에 기본부터가 잘 돼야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겁나 어렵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엄청나게 어려우신 분 같고, 하나님은 엄청나게 멀리 계신 분 같고, 나와 동행한다, 하나님과 나와 동행하는 것을 엄청나게 어렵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이곳에 나온 이유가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기 때문에 이곳에 온 겁니다. 그겁니다. 그거. 하나님이 나와 동행한다 하니까 막 손에 뭐가 만져져야 됩니까? 하나님을 동행하면 장풍 정도는 쏠 수 있어야 됩니까? 그 목사 정도 되면은 막 손에서 막 레이저 나가고 막 주님의 이름으로 막 그 뭡니까? 막 빛을 발하고 막 이렇게 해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은 내가 오늘 교회에 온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너무 어렵고 너무 추상적이고 너무 신비적으로 빠지지 말고, 내가 오늘 내일 성경 볼 거 아닙니까? 성경 보는 게 하나님이 동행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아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것이 벌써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추상적으로, 너무 신비적으로, 너무 얄꾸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 집중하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것만 잘 되면 다 잘 됩니다. 택한 곳으로 가져오는 사람은 집중합니다. 자, 택한 곳으로 가져온 사람은 실행합니다. 택한 곳으로 가져온 사람은 기뻐합니다. 이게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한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반대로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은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배에 실패하면은 절대로 인생을 성공할 수 없고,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은 완전히 성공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성공하려면 예배를 잘 드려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립니까? 택하신 곳으로, 다 외우지 않습니까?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럼 택하신 곳으로 가져온 사람이 예배 시간 자겠습니까? 안 잡니다. 예배 시간 자는 사람은 택한 곳으로만 왔고 안 가져온 사람이에요. 자, 택하신 곳으로 가져온 사람이 예배 시간에 딴 생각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예배 시간에 택하신 곳으로 가져온 사람은 온전히 이 예배만 집중할 것이고, 예배에 성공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기쁨이 넘쳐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마음에 뭐가 있어야 된다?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 성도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뻥쟁이든지 여러분이 성도가 아니든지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주셨습니다. 너희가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는데 그 복은 영원하며 너희의 자손이 잘 될 것이다. 그것이 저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믿고 순종하시어 하나님의 복이 가득 넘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